자, 계산이 좀 있어요. 문제는. 식이 다 주어져 있지, 여기. 주어져 있는데 잘 보고 또 잘 대입을 해줘야 되는 문제겠네. 자, 96 처음 온도. 이게 구분이 돼야지, 일단. 그죠? 96 도씨인 삶은 달걀을. 이게 처음 온도인 거야. 그지? 맞지? 그러니까 내용을 보자면 좀 식히는 거잖아, 이렇게. 이게 처음 온도가 있는데 T분이 지난 후 온도를 T라고 하고 주위 온도. 이걸 뭐에 식힌대? 그 온도가 주위 온도가 되겠죠. 자, 이게 주위 온도네. TS. 맞니? 처음 물건의 온도는 96도인 거야. 뜨거운 상태로 있는 거. 맞지? 예, 그리고 이게 주위 온도, 물에 넣고 하니까 주위 온도. 자, 그리고 3분 후 T가 3. 36도가 되었다. 이게 바로 large T 이렇게 되는 거지. T분 지난 후 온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이렇게 그대로 다 집어넣으면 일단 나오지, 식 하나가. 거기서 K가 나오겠네요. K만 모르고 나머지 다 아니까. 이해되니? 자, 로그. 자, T0 96. 여기다 쓸까? 96 빼기 TS 어딨어요? 6. 밑은 10이고요. 자, 그리고 T가 36 마이너스 TS 6. 얘는 90분의 30이니까 3분의 1이야. 이게 바로 맞죠? 3분의 1, 90분의 30. 3분의 1이 KT, 3K네요. 아, 그럼 여기서 K라는 거 가르쳐 준 거지. K는 3분의 1 로그 3분의 1이다. 됐나요? 이게 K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식 가보자고. 자, 이번엔 이게 상황이 96도로부터 출발하는 건 똑같은 거야, 이거는. 보니까. 36도에서 더 하고 싶다 이런 얘기지, 더. 그러면 이게 이제 뭐로 바뀌는 거냐? 이게 T분 후 온도로 바뀌는 거야. 이게 아니라, 그지? 이렇게까지 하자 이런 얘기잖아. 나머지 조건은 다 똑같아. 앞으로 몇 분 더 하니? 그러면 총 16도씨까지 T분이 걸린다라고 하고요. 여기서 T분 걸린다라고 해놓고 3 빼주면 답인 거야. 여기서 T는 얼마 나오겠지? 계산하면 거기서 3을 빼자고. 이해해요 지금? 추가적으로 얼마를 더 했냐라고 했기 때문에 이미 3분 했잖아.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얼마 더 했니? 그러면 나온 값에서 3을 빼주면 답이라는 얘기야. 되니?
이해한 거지 지금? 자, 식을 한번 써볼게요. 자, 이거 뭐 또 그대로 써야지. 로그. 자, T0 96 빼기 TS. TS 똑같은 거야. 6. 자, 이게 바뀌는 거죠 이제 16으로. 자, 16 빼기 6이다. 그럼 얘는 로그 9분의 1이 된 거죠. 이게 바로 K 곱하기 K가 이거거든. 3분의 1 로그 3분의 1 곱하기 T. T는 우리가 구하는 거 이제 뭐 T라고 그냥 쓰자 이렇게. 됐죠? 자, 얘를 계산하면 되네. 그지? 요거를 어떻게 계산할까? 자, 얘가 3분의 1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써도 되지. 좌변 3분의 1 제곱. 그리고 얘는 3분의 1 로그 3분의 1이야. 곱하기 t야. 됐니? 여기까지? 같은 숫자는 그냥 지워도 되잖아. 이렇게. 양변을 그리고 3배 할게요. 그럼 t는 6이 되겠네요. 자, 6분이니까 답은 3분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될까요?